그 시간에는 1초가 아깝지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 손 좀 내밀어 보세요. 손을. 손을 양쪽으로 내밀어야 돼. 이렇게.
왜 이렇게 많이 주는 거야?
네. 잘 다녀오세요. 일찍 가셔야지 좀 편하지.
영원 가시라고요?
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. 요한복음 8장 31절 32절 말씀.
제가 기다렸어요. 2025년 새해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올해는 꼭 예수 믿게 하여 주옵소서. 발걸음을 교회로 향하게 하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
건강하시죠?
그럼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7시 반에 출근하시는구나.
네. 건강하십시오.
건강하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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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복 많이 받으세요. 예수의 이름으로 2025년을 축복합니다. 사방을 평안 주시고 올해는 꼭 발걸음을 교회로 인도하여 주셔서 올해부터는 꼭 교회에 출석하여 예배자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아멘. 올해는 꼭 교회 가.
사랑하는 하경아 너의 사랑하리라. 오 주님 당신만이 아십니다.
올려주는 거는 회에서 먼저 드시라고 이렇게 올려주시고.
대단하십니다. 여기 가게 이름이 뭐라고요?
목포시라는.